아, 놋뱀을 바라보면 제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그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보면 네게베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 이렇게 쭉 해가지고 어, 호르마를 점령합니다. 성읍을 점령을 했어요. 그래서 승리하게 됐죠. 승리하게 됐고, 어, 이전에 뭐 내용들 쭉 많이 나오는데 아론도 죽고 여러 가지 있고 다툼도 있고 막 여러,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은 그 뱀의 등장입니다. 음, 보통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고 거기서 이제 유랑 생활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유랑민들인데 사실 유랑 생활하는 게 당연히 쉽지는 않겠죠. 그것도 광야에서 아무리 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고 해도 그것에 만족하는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너희들 그냥 여기서 평생 살아 그랬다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뭐예요? 이동하는 중이에요. 어디로? 가나안으로 가는 중인데 이 사람들이 자신들이 잘못한 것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항상 사람들은 그렇죠. 자기들이 왜 이러한 고생을 하는지를 잘 몰라요. 그렇죠. 왜? 본인들이 사실은 잘못해서 그런 거고 다 이렇게 잘못한 결과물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여러 가지 기회를 주시고 살아가게 하시는데 원망하는 일들이 계속돼서 반복됩니다. 물을 달라, 물 달라 계속 원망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런 것들을 다 허락하셔요. 전쟁 중에도 이기게 하시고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데 아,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가는 중이잖아요. 가나안은 중인, 가나안으로 가는 중인데 사실 쉽게 갈 수 있는 길들이 있어요. 편하게 갈 수 있는 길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그게 쉽지는 않죠. 그래서 아, 가려고 하는데 에돔 땅을 원래 이렇게 딱 거쳐서 가면 편해요. 아주 편하죠. 그런데 에돔에 사는 그 사람, 에돔은 보통 이스, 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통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에서의 백성들, 뭐 보통 야곱과 에서가 형제잖아요. 근데 야곱을 이스라엘이라 했고 이 에서를 모두 에돔의 조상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형제 지간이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에돔 땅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걸 이렇게 거쳐서 가려고 하는데 에돔 땅이 반대하죠. 당연히 반대하겠죠. 그래서 이제 우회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지금 유랑 생활하면서 광야 다니는 게 너무 힘든데 이걸 또 돌아서 가야 돼. <laughs> 그냥 가는 것도 힘든데. <laughs> 그러면 어때요? 너무 <laughs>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백성의 마음이 상했어. 아, 마음이 상해. 마음이 상할 수는 있습니다. 항상 뭐 말씀드리지만. 근데 뭐 원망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원망할 때 우리가 사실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보통 싸움이 왜 일어나냐면 언제 것까지? <laughs> 예, 과거에 있는 것까지 다 끄집어내. 물론 이제 마음에 담아두었다가 이제 스타트하는 것일 수도 있긴 한데, 쉬운 길이 아니라 어려운 길로 가다, 가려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상했어요. 사 절에. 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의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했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 예, 상했어요. 아, 마음이 상했어요. 그러, 그러고 나서 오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다시 넘겨주세요. 말씀. 우리 마음 시작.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아멘. 아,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예요. 원망함으로 범죄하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자고요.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 아닌데? 가만있어 봐. 오 절이죠. 예, 죽게 했다 먹을 것, 여기서부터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뭐 지금 죽진 않았는데, 하찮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그래요? 맨날 맨날 하루 맨날 내리는 만나가 있었고요. 메추라기도 내리고. 물 없어요? 있어요. 얼마 전에 저 오늘 말씀 안 봤는데, 말씀을 안 봤는데 그 이십 장, 이십 장이면 지금 이십일 장이잖아요. 바로 앞장에 물 마셨거든요. <laughs> 물 마셨대. <laughs> 없대. 물도 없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하찮은 음식. 뭐가? 여러분, 만나가 하찮은 음식이라고 했어요. 하찮은 음식. 만나가 하찮은 음식이에요? 원래 출애굽기에 꿀 섞은 과자 맛. 만나가 이것이 무엇이냐 하는데, 어, 맛이 너무 좋아요. 맛있는 만나. 시편에서 맛있는 만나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하찮은 음식. 그리고 그 여성분들 그 남편이 반, 반찬 이렇게 해줬는데, 아이 맛도 없어 그러면 기분 좋아요? 내가 일부러 맛없게 하는 거야. 너 먹지 말라고. 그래요? <laughs> 그렇지 않잖아요. 맛이 있거나 없거나 주는 대로 먹어야지. 하여튼, 하여튼, 하여튼 그래요. 근데 이게 만나가 이제 뭐 질릴 수도 있긴 하겠죠. 계속 그것만 먹으니까 질릴 수도 있긴 한데, 여러분 쌀을 우리가 그냥 우리 밥하고 비슷한 거예요. 쌀, 쌀. 여러분 쌀은 계속 먹잖아요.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떡으로 해도 먹고 뭐 요즘엔 쌀도 빵, 뭐 국수 이런 것도 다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먹었어요. 왜냐면 똑같이 먹을 수 없으니까 뭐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이렇게 여러 가지 번갈아 가면서 먹었다고요. 그러니까 먹을 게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찮은 음식이 아니에요. 여러분 쌀 하찮은 음식이에요?
아무도 하찮은 음식이라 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 옆 동네 그 나라 쌀이 없어가지고 난리, 난리잖아요, 난리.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쌀 보낸다고 우리나라 쌀값 오르고, 저쪽에 잘 사는 나라는 달걀 없다 그래서 달걀 보내줘가지고 <laughs> 달걀값 오르고, 우리나라는 달걀이 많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려야 되잖아, 가격이. 근데 다른 데 보내가지고, 아, 이게 좋은 거긴 한가? 어차피 수출하면 좋은 거긴 하니까. <laughs> 하여튼 뭐, 하여튼 뭐, <laughs> 하여간, 여러분 그런 거예요. 이게 쌀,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쌀은 항상 뭐래요? 보존을 해줘요. 그 쌀 경작을 하면 어떻게 해요? 나라에서 사줘요. 그걸 수매라 그래. 수매. 사줘요. 왜? 왜 사줘? 우리나라 주식이니까. 쌀 농사 안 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래서, 그래서 쌀을 사주는 거예요. 왜? 그래야 농사를 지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농사 짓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줘요? 수지타산이 안 맞는데? 안 사주면? 그렇죠. 그래서 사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나라는 뭐가 있, 계속 쌀이 계속 나와야 되니까. 우리나라가 스스로 자, 자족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자급자족이 되는 게 우리나라는 별로 없다고요. 그 중에 하나가 사실 쌀이에요. 쌀은 자급, 자급자족이 돼요. 안 되면 뭐 우리나라 끝, 끝나는 거죠. 자급자족이 안 되는 지하 자원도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쌀은 굳이 해주는 거예요. 계속하게. 만나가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먹는 거죠. 계속 주식으로 계속 먹는 거. 근데 어떻게? 하찮은 음식이다. 그래서 음식을 싫어한다. 이제 질렸다는 거죠. 이제 이제 질려서 못 먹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도저히 야, 이제는 안 되겠다. 그냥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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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참고 그러시다가 아, 이제는 안 되겠다 싶으셔서 불뱀들을 보내요. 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아멘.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중에 하나가 이 불기둥 때문이에요. 불기둥. 밤이 되면 누가? 맹수들이 찾아옵니다. 이런 뱀도 오고 전갈도 있고 뭐 늑, 승냥이, 늑대 뭐 이런 것들이 오잖아요. 근데 무엇이 지켜주는 거예요? 불기둥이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불뱀이 들어왔어. 어떻게 했다는 거야? 보호막을 거두셨다는 거예요. 보호막을 거뒀어요. 그래서 불뱀들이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을 물어서 죽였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아요. 많은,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칠 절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경쟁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아멘. 이제 와서 어떻게 해요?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했어요. 그때는 모세가 기도했죠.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다음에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아멘. 불뱀을 만들어서 어떻게? 장대에 매달으라 했어요. 이걸 놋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놋뱀이라고 합니다. 놋이 구리뱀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놋뱀을 장대 위에 딱 달아서 매달은 거예요. 이건 나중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상징, 십자가 상징하는 것도 있고, 뭐 거듭 말씀드리면 앰뷸런스의 상징, 그 마크가 이거예요. 그 그러니까 보통 이 성경적인 내용들이 세상 속에 그냥 그냥 젖어들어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어쨌거나 불뱀을 만들어서 매달은 거예요. 장대 위에 매달았어요. 구 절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보든즉 모두 살더라.
아멘. 그래서 매달았어요. 근데 이, 이걸 본 사람들 어떻게 됐다? 살았다. 불뱀을 한테 물린 사람들은 원래 죽는데 장대 위에 있는 놋뱀을 보면 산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단한 거는 안 본 사람도 있다는 거죠. <laughs> 보면 사는데 안 본 사람도 있다는 거. 그거 본다고 내가 살겠어? 그러니까 이게 믿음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많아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고통스럽고 어려워. 사실 말씀드리지만 뭐 하나님 잘 믿어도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호막을 쳐서 딱, 딱 이렇게 한 사람만 딱 보호하시고 그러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똑같이 어려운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일들을 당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사실은 문제거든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면 어려운 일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원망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시작점부터가 이제 문제 됐던 거죠. 문제가 됐는데 원래 원망하지 않고 그냥 감사함으로 찬양 부리고 다니면서 했어도 당연할 건데 그렇지 않아서 원망을 했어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망하자마자 첫 판에 불뱀을 보내신 게 아니에요. 원망하면 들어주시고 원망하면 들어주시고 <laughs> 원망하면 들어주시고 계속 들어주셨다고요. 뭐 물 필요하다 그러면 물 주시고 먹을 거 필요하다 먹을 거 주시고 메추라기 고기 먹고 싶다 그러면 메추라기 보내시고 그러한 것들이 끊임없이 계속돼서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고요? 가나안으로 가, 가고 있는 여정이라는 거예요. 야, 너희들 저기 가나안 땅 어차피 딴 사람 사니까 너희들은 그냥 이 광야 사막에서 살아.
<laughs> 사막에서 살아 그랬으면 혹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지금 가는 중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연단의 시간이에요. 지금 가는 중은 연단의 시간. 여러분, 연단의 시간인데 어렵지 않다는 게 사실 연단이에요. 여러분, 연단의 시간이라는 말 자체가 단련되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어려운 일이 나에게 닥쳤을 때 이것을 극복하면서 성장되고 성숙, 성숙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모든 게 다 그래요. 사람은 원래 그냥 처음부터 주구장창 잘 되면 백 퍼센트 교만해집니다. 근데 교만함까지는 뭐 그렇다고 쳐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교만함. 근데 이제 문제는 오만함이에요. 오만함. 여러분, 교만함과 오만함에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교만함은 그냥 교만한 거야. 내가 잘났어. 이거잖아. 내가 최고야. 근데 오만함은 뭐냐면 나는 잘나서 최고이기 때문에 아무도 나가 잘못해도 건드릴 수 없어. 이거거든요. 내가 곧 뭐야? 법이야. 그래서 정치하시는 분들 그런 일들 많이 발생하죠. 얼마 전에도 <laughs> 전, 예, 전 대통령님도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날린 거잖아요. 내가 하는 게 곧 법이고 내가 하면 다 된다라고 생각, 착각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걸 오만이라고 그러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백 퍼센트일 거예요. 아무 문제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간 사람들은. 대부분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다? 연단. 이 연단을 통해서 이제 깎아지는 거죠. 깎아지고 깎아지고. 이 깎아지지 않은 사람들은요, 아, 정말, 아, 예. 그런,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시간이라고요? 연단. 왜? 왜? 첫 판부터, <laughs> 첫 판부터가 잘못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기 전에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열 가지 재앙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뭐 애굽의 왕 바로에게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한 시험이기도 했어요. 같이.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중, 중간에 중간중간에 어떻게 해요? 원망하죠. 하나님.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왜? 괜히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힘들게 해. 지금 모세는 지금 목숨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어떻게든 노력하는 중인데, 야, 너희들 등장해가지고 우리가 힘들잖아. 왜 벽돌, 그냥 벽돌만 만드는 걸 될 것을 우리가 또 힘들게 해. 벌써, 이런 표현 쓰면 좀 죄송한데 글렀어. <laughs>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디로 하나님께서 경로를 어떻게 바꾸신 거예요? 원래 가면 일주일이면 가는 길을 돌아서 어떻게 이 년 만에 가게 만드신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법도 주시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예배 드리는 제사 드리는 방법도 보여주신 거죠. 그런데 백성들이 어떻게 돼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사람이 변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사람이 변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쉬운 방법도 어려운 방법으로 <laughs> 해결합니다. 근데 해결이 되면 다행인데 해결이 안 된다니까요. 구 절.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냥 뭐만 하면 살아요? 여러분, 뱀에 물리면 뭐 해야 돼요? 피를 빼내고 <laughs> 약을 먹고 뭐 그래야 독, 해독제를 먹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쳐다보면 된다고. 쳐다보면 되는 것을 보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 이건 제 해석이 아니라 성경학자들의 해석이에요. 쳐다보면 이, 이렇게 쉬운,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쉬워요. 그런데 우리가 그 쉬운 방법을 잘 모르는 거죠. 잘 모른다기보다는 그 자, 그 시간이 아직 안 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두신 그 시간, 그 시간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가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갈 수 있는 몇 시간? 아, 몇 시간? 몇, 몇 년? 이 년. 이 이 년의 시간을 잘 견뎌내야 합니다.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년의 시간을 잘 견뎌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그들은 삼십팔 년을 더 헤맸죠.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헤매고 거기서 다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그들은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신앙이라는 거는요, 믿을 신자에 우러러볼 앙자라는, 우러러 앙. 그래서 믿음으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뭐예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뭐든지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욥이 그랬죠. 욥이 믿음으로 봤죠. 여러분 상황으로 보면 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유명한 말이죠. 옛날에 정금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하나님께서 순금, 순금이 된다라는 것은 뭐예요? 단련이라는 게 보통 우리가 재련이라는 말도 쓰잖아요. 그게 뭐 하는 작업이냐면 불순물 제거. 불순물 제거하는 거예요. 그 욥에게 있어서도 불순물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여러분 욥은 당대 최고의 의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욥의 믿음에 견줘보면 제 생각은 상대가 안 돼요. 아브라함 상대가 안 돼요. 다윗은 뭐 말할 것도 못하고 비교할 만한 사람이 욥? 아, 요, 요셉? 요셉 정도는 뭐 그럴 수 있겠다. 여러분 욥이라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던 완전, 거의 뭐 완전한 의인이에요. 거의 완벽한 의인. 이 완벽한 의인도 무엇을 당했다? 연단을 당했다. 왜? 불순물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욥기를 쭉 보시면 욥에게도 불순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도 다 씻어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부자한테 어떻게 두 배로 <laughs> 재산을 불려주셨잖아요. 여러분, 그 당시에 제일 부자인 사람이 재산이 두 배가 된 거예요. 이게 갑절로 받았다라는 거예요. 뭐가 돼서? 순금같이 나오는 이런 것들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나의 삶에 있어서 이런 어려움, 고통, 힘듦 이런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는 시간, 뭐 하는 중이라? 연단되어지는 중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잘 견뎌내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중간에 포기, 중도 하차예요. 대부분은 중도 하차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아니 불뱀에 물렸는데 저 장대 위에 있는 뱀을 쳐다본다는 게 이게 가당치나 해? 그런, 그런 방법이잖아요. 그런데 실제 진짜 보면서, 근데 더욱더 어처구니 없는 건 그거예요. 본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못 믿어도 한번 쳐다볼 만 하잖아요. 그래서 쳐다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여러분들 복음 전해보면 아시겠지만, 야, 와도 될 거, 교회 와도 될 것 같은데, 저도 그런 사람들 많이 보거든요. 야, 저 정도면 그냥 교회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안 와요. <laughs> 진짜 안 와요. 그냥, 아, 그냥, 그냥 오면 될 것 같은데 안 와요. 그래서, 야, 이게 전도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게 진짜 복 중에 최고의 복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원망할 수 있어요. 불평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뭐 저도 그러니까. 뭐 저도, 저도 안 하진 않아요. 저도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아, 왜? 그러, 그렇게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걸로 인해서 더 많이 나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원망할 수 있죠. 불평할 수 있죠. 뭐 사람 욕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열낼 수 있고 짜증낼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사람인데. 뭐 안 낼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 탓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괴롭혔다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시지 않습니다. 근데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생각하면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주세요. 지금 뭐 하는 중이다? 연단 중이다. <laughs> 연단 중이다. 아, 내가 좋은 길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시다, 시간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다윗의 고백인데 환경이 좋아서 고백한 게 아니에요.
그 절대로 아니에요. 다윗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고백한 말씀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은 광야에서 방황하고, 방황이 아니라 도망당하고 어렵고 힘들고 그런 고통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다윗은 믿음 하나로 살았는데 얼마나 모함을 받고 심지어는 누가 죽이려고 해요? 장인어른이 왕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런 고통 중에 있어서 심지어는 미친 척도 하고 별 아, 참 고통. 그리고 자신이 참 자신을 따랐던 추종자들 있잖아요. 추종자들이 막 자신 죽이려고 하고 막 이, 뭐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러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쉴만한 물가는요 지금 <laughs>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죽을 지경이에요. 죽을 지경. 쉴만한 물가는 무슨 쉴만한 물가예요 지금. <laughs> 낭떠러지 위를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근데 다윗은 그렇게 얘기해요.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그는 신앙생활을 하니까 믿음으로 나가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극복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 어디를 봐요? 멀리 봅니다. 멀리 보여. 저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맞닥뜨리지만 정말 한치 앞만 내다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걸 하는 사람들을 제가 봐요. 요즘에. 하, 여러분들 말고요. 여러분이, 여러분들은 안 그러죠. 아, 참. 아니, 바보 아니야? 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들은 제가 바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하여튼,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있어서 부족한 환경. 그 부족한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놋뱀을 바라보면 삽니다. 여러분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보기만 하면 된다고요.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간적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시간을 우리가 언젠지 모르는데 모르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알면 믿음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아니 이미 답이 있는데 내가 한 오 년 뒤에는 뭐 대박 날 건데 뭐 이걸 알아. 결정이 됐어. 그러면 뭐 굳이 뭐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 없잖아요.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모르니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알면 믿음이 필요하지 않아요. 당연하잖아요. 야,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도 꼭 기억하시고요. 그 믿음을 잘 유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펼쳐지리라고 믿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승리하시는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